뱀이래요, 이게 뱀. 여긴 용이 없대.
동남아시아
동남아에는 용이 없대.
이거
이게 여기가 실내인 줄 알았는데 여기 실내가 여기가 아니고 또 이 안쪽으로, 아, 대, 아, 우리나라 진짜 대웅전 법당같이 돼 있구나. 어이구.
스님의 법당.
좀.
스님이 어, 밀랍 인형으로 만들, 만들었습니다.
음, 네.
네, 맞아요.
왓 야이 차이몽꾼. 이런 게 있으면 대웅전이래요.
대웅전, 대웅전 어, 상징입니다.
대웅전 성지. 와, 크다. 부탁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올라갑니다 이제. 와, 와. 근데 아직 반은 더 왔어야 돼. 더 올라가야 돼. 하. 어, 또 실내. 또 좀 떨궈서 들어가면 소원이 이루어진대요. 평생 놀고 먹게 해주십시오. 탈락. 뭔가 맨날 유적지 왕궁 이런 데 갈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, 그냥 가서 했는데.